네, 반갑습니다. 이길승입니다. 자, 웜홀 지난 하락 이후 지금 현재 반년간의 횡보 끝에 다시 한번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추세를 타고 올라가 줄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오늘 그 내용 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현재 매매하시는데 되게 애먹고 계실 텐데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AI 자동매매 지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하이퍼레인 바이낸스 4시간봉 차트로 보여드리고 있고, 업비트에 상장하기 전에 한 차례 로켓 표시가 뜨면서 매수 신호가 떴고, 그리고 나서 급등을 시작하면서 거래량이 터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매도 표시가 뜨고 나서 한참 하락을 하다가 다시 로켓 표시가 뜨면서 한 차례 상승을 해줬고, 지금 이렇게만 보면 모르겠지만 지금 화살표 표시가 뜨고 나서부터 여기까지 마이너스 40%가량 떨어졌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상승은 300%, 400%, 500%를 넘어서 550%까지 올랐습니다. 지금 여기서 준비를 해서 여기에서 매도를 했다라고 했을 때 거의 400%가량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리였죠. 그리고 나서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다시 한번 매수를 했을 때 또 이만큼 상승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두 차례 수익을 얻을 수 있었던 구간이 나왔고, 그 이후로도 이런 표시가 뜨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지금 뒷구간을 보시더라도 이런 표시들이 계속해서 뜨면서 위아래 발라먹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로켓 표시가 뜰 때마다 매수를 하고 화살표 표시가 뜰 때 매도를 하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확실하게 드리고 있는 이 지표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트레이딩뷰로 설정만 하면 평생 무료로 사용 가능한 지표이기 때문에 지표 적용 방법 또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업비트에서 최근에 가장 많이 올랐던 크로노스 4시간봉 업비트 차트로 보여드리는데, 바이낸스 달러 차트뿐만 아니라 원화 차트로도 이런 식으로 로켓 표시가 뜰 때 상승분이 나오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만큼의 상승폭을 먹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확실하게 로켓 표시가 뜬 자리에서만 매수하고 이런 구간에서 매도를 할 수 있도록 제가 4천만원이라는 돈을 들여서 개발을 했고 이미 4천만원 이상 뽕을 뽑고 잘 쓰고 있는 지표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특히 재미 좀 봤던 게 이번에 업비트에서 크게 올랐던 피스네트워크 아실 겁니다. 피스네트워크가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하루도 안 지나서 거래량을 터뜨리는 급등이 나오면서 엄청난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매도 표시가 뜨면서 본격적으로 하락을 시작하고 있고, 지금 구간도 여기서 다시 로켓 표시가 뜰 때 퍼포먼스가 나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올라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차피 매매하는 거 차트를 볼 줄 모른다면 이 정도 표시 뜨는 거 보고 매매할 정도의 정성이 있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 퍼포먼스 다 먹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편하게 사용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 지표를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이 지표는 그동안 하락장에 손실 보신 분들 수익 좀 만들어 보셔라고 제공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불장 전까지 한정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불장 전에 미리 시드 늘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한테 제가 뭐 원하는 거 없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010-2431-5872번으로 숫자 8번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4천만원 상당의 AI 자동매매 지표 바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저 이길승은 여러분들한테 금전 요구하는 거 일절 없으니까 금전 요구하는 연락이 온다면 다 사칭이니까 바로 차단해 주시면 되겠고, 저는 100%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건 다른 거 없습니다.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이것만 영상 볼 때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이거 그대로 받아가실 수 있고, 한번 받아간 지표는 기간이 끝나더라도 계속해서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빨리 받으신 만큼 빨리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아래에 나와 있는 제 번호 010-2431-872번으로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가 동반 순유입을 하면서 금리 인하가 하루 만에 다시 한번 뭉칫돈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ETF의 자금이 들어오는 만큼 최근 들어서 ETF가 시장을 견인했던 만큼 다시 한번 상승세를 치고 올릴지 이 부분이 가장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이어서 공포탐욕지수는 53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중립 장세 속에 있고, 비트코인이 반등이 나왔으나 다시 한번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중립 장세 이후 다시 한번 시세 분출이 어느 방향으로 나올지 이 부분을 계속해서 체크해야 됩니다. 이어서 디파이 총 예치금이 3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가상자산 호황 본격화라는 타이틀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난 21년 불장 때만 보더라도 항상 디파이 시장이 먼저 커지면서 상승세를 치고 올렸고 그 이후에 다른 코인들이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디파이 같은 경우 결국에는 코인을 예치하는 거기 때문에 이 코인이 유통이 되지 않기 때문에 더욱더 가볍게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 그만큼 이 시장의 끝이 디파이는 상승장에 유리하고 하락장에는 불리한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여전히 상승장 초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본격적으로 퍼포먼스가 나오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exit 할 수 있는 구간, 충분한 퍼포먼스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한편 전문가는 비트코인 사이클의 정점이 26년 1월달에서 2월달 정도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이 9월인 만큼 이제 앞으로 4개월에서 5개월 정도는 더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다라고 판단이 들고, 만약에 여기가 정점이라면 지금 구간은 진짜 상승장 초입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할 만큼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어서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를 보시면 다시 80까지 회복을 하면서 어쨌든 시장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부진한 상황 속에 큰 하락과 상승이 없이 횡보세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 만큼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이 횡보를 할 때 오히려 치고 올리면서 상승하는 경향이 있는 만큼 지금 구간에서 지난 상승 때도 마찬가지고 이런 구간 그리고 이런 구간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상승세를 쭉 치고 올렸을 때 이런 90 이상까지 올라오는 구간, 여기까지 도달하는데 보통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그런 만큼 지금 구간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부터 앞으로 한두 달 정도는 여러분들이 퍼포먼스를 누릴 만큼 충분히 좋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이 들고, 지금 여기 하락 장세도 굉장히 길었죠. 이게 거의 반년 이상이 되는데 지금 여기 구간에서 올라가면서 이 추세를 돌리는 것만 해도 몇 달이 걸렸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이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이 구간들, 지금 여기서부터 90 이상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적어도 앞으로 두 달 정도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홀딩을 해볼 만한 자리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는 눌리는 자리마다 모아가겠다는 마음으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미리미리 준비해서 계속 홀딩하면서 제가 체크하고 여러분들께 계속 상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웜홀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난 상장 이후 주구장창 떨어지던 코인이 이제 거의 1년이 다 돼가면서 다시 한번 고개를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그동안 하락세가 컸던 만큼 횡보 구간도 굉장히 길었고 그 사이에 매집봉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점을 높여가면서 지금 추세를 만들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어쨌든 그동안의 200EMA가 지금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다가 지금 현재 구간에서 맞닿으면서 처음으로 돌파 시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어쨌든 이 구간에서 자리를 만들면서 올라왔던 자리, 지금 여기서 한 차례 매물이 형성이 되었고, 이제는 이 구간 밑으로 이탈만 안 하더라도 횡보세만 나와줘도 충분히 상승할 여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은 매우 중요한 구간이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지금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면서 이제 추세를 타고 올라가면 본격적인 상승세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고, 지금 구간 같은 경우 어쨌든 1년 동안의 하락 그리고 횡보 이 구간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추세를 타고 올라간다면 이제는 조금 더 길게 여러분들이 홀딩을 하면서 충분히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는 하락이 길었던 만큼 상승도 길 거라는 얘기죠. 보통 추세를 타기 시작하면 본격적으로 퍼포먼스를 치고 올리는데 1차 상승 같은 경우는 조금 버겁게 올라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눌렀다가 이런 식으로 크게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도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어쨌든 과매도 찌르고 나서 과매수를 두 번 찌른 상태고 그동안은 중심값에서 계속 버텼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추세를 이런 식으로 살리는 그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RSI상 이 추세가 깨지지 않는다면 지금 한동안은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충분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MACD도 골든 크로스고 stochastic RSI도 계속해서 밑단을 비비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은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지금은 어쨌든 연말까지 그냥 모아간다 생각하고 준비하더라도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물량을 확보하실 수 있고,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올릴 때 이때부터는 이제 반년 동안 1년 동안 홀딩을 한다 생각하고 준비를 하신다면 충분히 시세 분출 나오면 여러분들이 최대한 고점에서 exit 할 수 있도록 제가 계속 체크하면서 지속적으로 브리핑 해드릴 겁니다. 지금 웜홀 같은 경우는 상장은 지금 이 구간에서 했지만 이제 돌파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신고가 구간이 충분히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 준비를 못한다면 결국에는 상승을 했을 때 따라 타야 되고, 그렇게 되면 멘탈적으로도 물량을 많이 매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해야지 결국에는 대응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매수를 하더라도 이제는 눌리는 구간마다 모아간다 생각하고 준비하시고 한 차례 1차적인 슈팅이 나오면 어느 정도 현금 확보를 하면서 또 추가적으로 눌릴 때 다시 담으면서 개수를 늘려간다 생각하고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그리고 현재 매매하면서 혼자 많이 힘드셨던 분들 이제는 매매 혼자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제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같이 소통하면서 불장 전까지 시드머니 늘려갈 수 있도록 열심히 브리핑 도와드리겠습니다. 지난 8월달 결산이 이만큼이고 7월달 또한 이만큼 달성을 했습니다. 자는 시간 빼고 100% 계속 운영되고 있는 100% 무료 소통방이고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소통방이니까 구독, 좋아요 편하게 눌러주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수익 챌린지 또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소통하면서 이번 불장 졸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소통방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나와 있는 제 번호 010-2431-5872번으로 숫자 8번 문자로 한 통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잠깐 화면 멈추시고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빠르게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